오늘 딱 여자친구 계정 팩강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친분 실력 많이 드셨나요? 아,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 아, 진짜 놀란 게 뭐냐면 팀 얼마 전에 업그레이드 했잖아요. 월드 클래스 일 찍고 내려왔어요. 거의 이번 시즌만, 지금 현재 이번 시즌만 이백십칠 판 했습니다. 아니, 저보다 게임을 많이 했습니다. 저 이번 시즌에 사십 판인가 오십 판인가 밖에 안 했는데 무려 이백십일 판 했고요. 이 에프씨모바일 하시는 성인분들은 다 공감하실 건데 술 먹고 일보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어떡해. 진짜 이 성인분들이 가장 나쁜 것 중에 하나가 그거거든요. 술 먹고 술 마시면 일보 돌리는 거? 아, 그거를 이제 제 여자친구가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이백십일 판이나 지금 현재 이번 시즌에 플레이를 했고요. 아무튼 제가 여자친구가 이제 왜 들어왔냐면요, 그래도 우리 여자친구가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를 그래도 좀 사줄까 해서 좀 들고 왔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이 된다는 게 아니라 상반기 안에 되는 겁니다. 자, 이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이거까지 산 다음에, 어? 얘들아, 뭐가 방금 많이 들어왔는데? 이만 삼천짜리랑 사천사백 원짜리 하나 샀는데? 그러면은 이만 사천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laughs> 와씨, 뭐야? 게임 열심히 하면 주는 거야? 야, 나도 오늘부터 게임 열심히 한다. 와, 나 씨, 오늘부터 일반부터 졸라 열심히 해야지. 나도 이백 판 해야지. 와, 나 깜짝 놀랐네. 자, 펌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백, 천이백, 이천사백, 사천팔백, 구천육백, 만 팔천. 야, 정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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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배 나왔어. 얼마가 생긴 거야? 저기 사만 에프브이 생겼네. 자, 직접 보여주십시오. 열 번을 까면은 무조건 나와. 근데 그 전에 나오면 좋은 거야. 알겠어요. 왜 그러세요? 저 하루에 한 달에 일보 천팔은 옛날에. <laughs> 자, 일단 망당다오진 라는 이름이, 어, 저 사람 망씨야. 경주 망씨야. <laughs> 밑에 슈테트. 에이, 진짜 못 뽑는다 자기. 일부러 당첨된 것도 오빠가 까가지고 당첨이 된 거네. 자기가 까니까 당첨 하나도 안 되네. 브라질 엘더블유? 아, 헤이스. 아, 당첨 안 된 거야. 당첨 안 된 거야. 으, 개못 뽑죠? 응, 개 못하죠? 응, 개 딸리죠? 응, 한 번에 뽑죠? 오빠 한 번에, 한 번에 잠깐만. 두 번째 잠깐만. 아, 저 엘더블유 지금 사람 눈치를 주고. 아! 잉글랜드 씨엠? 누구야? 아, 이것도 당첨 안 된 거야. 어, 근데 자기가 백이십구를 잘 뽑는다. 이거 진짜 안 나오는데 백이십구. 마지막은 무조건 선수인데, 자, 자기가 이 백오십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여? 백오십이라고 적혀있는 게 나오면 잘 나온 거고, 백사십구는 좀 애매해. 그리고 백사십팔이 나오면은 땅바닥을 치고 후회를 해야 돼. 그럼 오빠를 맞춰볼게.
어느 나라야?
바꿨어. 독일. 독일.
독일의 첫 글자가 뭐야? 이름의 첫 글자?
뭐.
뭐? 정답 모리엔테스. 아유 저 뭐 뭐 뭐 뭐라고?
이, 이집트래, 이집트.
이집트라고? 아, 모하메드 살라! 자기 이거 어떻게 독일이야? <laughs> 삼 층인 거는 비슷하다. <laughs> 아, 세 줄인 거는 비슷하다고. 근데 이거 팔리나 얘들아? 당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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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교환을 하자고? 자기야 도박할까? 어때? 도박해? 어, 왜 갑자기 표정이 밝아져? 자기 이 게임 혹시 도박하려고 게임하는 거였어? 오빠 믿어? 어, 방금 보였는데? 뭐가 방금 보였는데? 방금 바네커 같은 애가 보였는데? 버그 아니야? 주황 페드로 보였네! 이거, 이거 주황 페드로야? 봅시다. 여러분 제가 버그 발견했습니다. 예, 이거 교환 돌리면 바로 보이네요. 아, 네, 제 여러분 제가 버그 찾았습니다. 예. 교환 돌리면은 바로 보이고요. 아, 씨, 가격만 내려갔네. 괜찮아. 예, 공짜로 먹으면 마네프 보이잖아. 도박. 홀란드! 부욱한데 몇진? 아니야, 서, 선수 여기서 뜨면은 해결돼. 잠깐만, 여기서 팔진 나오면 해결이긴 한데. 와! 와우! 예! 우와, 씨. 지옥을 갔다 왔네. 후. 그래, 이런 맛에 도박하는 거지. 팀을 좀 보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배지를 일단 켜야 돼요. 지금 토트넘이 하나 남아돌거든요? 아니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여자친구 계정에 그냥 싹 다 아키텍트로 도배, 도배를 해버리려고. 이게 저특 저강이잖아요? 아키텍트가 있는 게 제가 게임하는데 훨씬 더 도움되더라, 되는 것 같더라. 그래가지고 그냥 아키텍트로 도배를 해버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안정환님, 신태용님 이런 거 넣고, 그 다음에 풀, 아 그냥 풀리식도 빼고 비르츠 넣어버리고 요런 느낌으로 가볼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트지단, 아 트지단 이런 거. 격수는 굳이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 아키텍트 격수라 그러면 다 비싸잖아요. 그래서 격수는 그냥 내버려 두고 여기 밑에다가 포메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가져갈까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태용이 형님. 그 다음에 아 그냥 차라리 포를란을 좀 뺄까. 이제는 포를란을 빼고 여기다가 정환이 형. 아 이게 왜냐면은 저특 저강일수록 저도 이거를 정말 어떻게 보면은 티어가 낮으신 분들의 팀을 제가 경험해볼 일이 웬만하면 방송하면서 없잖아요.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요새 게임을 하면서 참 좋은 게 뭐냐면, 아 약간 뉴비 계정에서는 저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하겠구나라는 게 보이더라고.
그 다음에 미드필더 아키가 누가 있을까? 아, 여기는 아키가 별로 없네. 그냥 여기는 냅둘까? 공격 라인만 아키로 도배하면 안 될까? 이렇게 하면은 이거 지금 다 해가지고 삼천오백억이면은 다 사는 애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판더벤을 빼고 치킨, 치킨맨 하나 넣어가지고 이걸로 배지를 키는 거지. 아, 치킨맨 센터백들 왜 이렇게 다 비싸냐? 그나마 얘가 좀 합리적이겠다. 어, 반데이크 센, 반데이크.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판더벤 나쁘지 않은데. 아, 그냥 판더벤을 살리고 스칼비니를 빼자. 어. 요런 느낌으로 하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뽑은 애들을 그냥 다 팔아버릴게요. 사천억이 있거든요. 지금 이거를 굳이 안 팔아도 사천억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정환이 형, 크루이프, 태용이 형 이렇게 세 개. 아키도배 하면 뭐가 좋냐고? 패스 픽살이랑 그 다음에 개인기가 잘못 나가더라도 상대가 막기가 어려워. 왜냐면 민첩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 막기가 굉장히 빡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패스 픽살이가 줄어들고. 자, 그래서 예, 정환이 형이랑 크루이프로 갈게요. 예, 크루이프로 가고 그 다음에 태용이 형님으로 가겠습니다. 이 카드도 체력열 칸에 개인기 구성에다가 양발잡이에다가 라크르케타에다가 아키텍트까지 지금 메타에는 완벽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태용이 형까지 살게요. 그냥 페드리를 빼버리고 저거를 제가 토티 이 레벨 때문에 샀던 거거든요. 퀘크치로 가면은 카카치 스칼비니 퀘크치 해가지고 씨엔 이 레벨에 델프라토를 빼고 저 자리에다가 무뇨스 사면은 치킨 일 레벨까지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 페드리 쓸 거면 퀘크치가 낫지 않을까? 스부도 차라리 이게 낫고 라크도 달려있고 겐두지? 약발 삼이라서 안돼. 어, 안돼 안돼 안돼. 여자친구가 항상 실점하는 거 보면은 배삥 나가지고 실점하는 게 산더미라 가지고 안돼 안돼. 마트에서 시시코너 같은 거 안 먹습니다. 저, 저 뭐야 저 오빠 나 이제 매운 거 땡겨. 여러분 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깔끔하게 다 썼습니다. 예, 진짜 다 쥐어짜서 좀 마무리를 했고요. 자, 많은 발전을 이뤘습니다. 무려 아키텍트를 원래 없었던 아키텍트를 세 명을 예, 추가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크루이프, 그 다음에 신태용님, 그 다음에 안정, 아, 제 안정환을 부탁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키텍트가 세 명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토티 레벨을 킬라고 페드리 오지를 샀다가 토티를 안 키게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보면은 글로리 씨엔이랑 씨엔이랑 치킨으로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예, 저 자리에다가 스킬 부스트랑 개인기까지 더 성능이 좋은 퀘크치로 변경을 좀 시켜놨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백에다는 무뇨스를 배치를 하면서 일단 치킨 케미를 좀 켰습니다. 그래서 이 팀으로 플레이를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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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이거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어? 됐나? 영포티비 렉 존나 걸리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경기는 네, 다음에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